그리고 이 아기들이 성장하면서 맞이하게 되는 어, 어쩌면 남들과 다른 환경 속에 나의 존재가 외롭고 힘든 날이 있겠죠. 그래서 그것을 생각하면서 어, 힘든 시간을 먼저 경험해본 나는 어떤 말이 가장 내 안에 위로와 힘이 되었지라고 질문을 했을 때 어, 야, 힘내. 괜찮아질 거야. 이게 아니라 야, 두려워하지 마. 내가 같이 있어줄게. 이거더라고요. 그나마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은 클라리넷을 연주하는 것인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감사할 수 있는 삶의 최선이 저는 악기로 찬양을 하는 것이고요. 제 삶의 여정 속에서 주님께서 주셨던 그런 메시지와 또 제가 마땅히 드려야 한다는 그런 마음들을 따라서 살다 보니 저의 눈물 버튼 베이비박스 안에서 세 가지 역할로 함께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그냥 그 아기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세상 뭐가 뭔지도 모르고 어, 내 뜻과 내 의지, 뭐 선택과 전혀 상관없이 마주하게 되는 그 상황에서 그냥 울고 있는 그 아기가 꼭 저를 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말로 표현하기가 굉장히 힘들었고 정말 가슴이 찢기고 터져버릴 것 같았어요. 그래서 당장 뭐라도 해야 할 것 같아서 제가 지갑을 가져와서 이렇게 탈탈 털었는데 그 천 원짜리 두 장하고 백 원짜리 막 십 원짜리가 이렇게 찡그랑하고 이렇게 막 굴러다니는 거예요. 근데 그거 <laughs> 보니까 더 눈물이 나고 지금 내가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게 너무 분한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감정을 가지고 어 제가 그때 주님, 제가 훌륭한 사람이 되면 이날을 기억하게 해주세요. 꼭 이들에게 제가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었고 그렇게 칠 년이 지났어요.